돈을 벌고 싶다면 이 세 가지를 바꿔라. 부자들이 말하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습관. 부자가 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뭘까? 어떤 사람은 평범한 월급을 받으면서도 돈을 모으고 어떤 사람은 연봉이 높아도 항상 돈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하죠. 돈을 많이 벌면 부자가 될 거야. 하지만 실제 부자들은 다르게 말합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돈을 벌 수 있는 습관을 가지는 게 더 중요하다. 즉, 돈을 끌어당기는 사람들의 습관이 따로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부자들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은 부자들이 말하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핵심 습관을 이야기하고 실제로 이 습관을 실천해서 부자가 된 세 가지 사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부자들은 시간을 다르게 쓴다. 돈을 많이 벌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먼저 시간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부자들은 돈을 만드는 일에 시간을 씁니다. 반면 돈을 못 버는 사람들은 시간을 소비하는 데 씁니다. 첫 번째 사례, 퇴근 후 시간을 바꿨더니 인생이 달라졌다. 김진우 씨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아침 구 시에 출근하고 저녁 육 시에 퇴근했죠. 퇴근 후에는 넷플릭스를 보고 주말에는 늦잠을 자고 친구들과 술을 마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신보다 월급이 적은 친구가 투자로 큰 돈을 벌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시간 낭비를 하고 있었구나. 그날부터 그는 퇴근 후 시간을 바꿨습니다. 하루 일 시간씩 경제 공부를 하고 유튜브 대신 투자 관련 책을 읽고 술자리를 줄이고 그 돈으로 종잣돈을 만들었죠. 그 결과 삼 년 만에 투자 수익으로 월급보다 더 많은 돈을 벌게 됐습니다. 결론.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인생을 바꾼다. 퇴근 후 시간을 소비하는 게 아니라 투자하는 시간으로 바꿔라. 부자들은 돈을 쓰는 방식이 다르다. 돈이 많은 사람들은 돈을 소비하는 게 아니라 돈을 투자합니다. 반면 돈이 부족한 사람들은 버는 만큼 다 써버리죠. 부자들은 돈을 쓸 때 항상 이 질문을 합니다. 이 소비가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을까? 두 번째 사례, 돈을 모으는 것보다 돈을 쓰는 법을 배웠다. 박수진 씨는 이십 대 때부터 열심히 돈을 모았습니다. 월급의 삼십 퍼센트를 저축하고 낭비를 줄이기 위해 절약을 했어요. 하지만 삼십 대 후반이 되어도 통장 잔고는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부자인 지인이 이런 말을 했어요. 돈을 모으기만 하면 가난해서 못 벗어나. 돈을 벌려면 돈을 쓰는 법을 배워야 해. 그때부터 수진 씨는 소비 습관을 바꿨습니다. 적금을 줄이고 투자 공부에 돈을 썼고 명품을 사는 대신 자기 개발에 투자했으며 해외여행을 가더라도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만들기 위한 여행을 했죠.
그 결과 십 년 후 그녀는 월급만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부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결론. 돈을 무조건 아끼는 게 아니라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소비를 해야 한다. 부자들은 인맥을 다르게 만든다. 내 주변 사람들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성공한 사람들은 부자가 되는 환경을 스스로 만듭니다. 자신을 성장시켜줄 사람들과 가까이 지냅니다. 반면 돈을 못 버는 사람들은 늘 돈이 부족하다고 말하는 사람들, 불평불만만 하는 사람들과 어울리죠. 세 번째 사례, 인맥을 바꿨더니 돈을 벌 기회가 생겼다. 이준석 씨는 삼십 대 초반까지 돈을 잘 모으지 못했습니다. 주변 친구들도 다 비슷한 수준이었고 돈은 원래 쉽게 못 버는 거야라는 말을 자주 들었죠. 그러다 우연히 부자 모임에 참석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돈을 버는 건 어렵지 않아. 이런 기회가 있는데 같이 해볼래? 그때부터 그는 자신의 인맥을 바꾸기 시작했고 돈을 관리하는 법을 배웠으며 실제로 투자 기회도 얻었습니다. 그 결과 오 년 만에 그는 직장인 월급이 아니라 사업과 투자로 큰 돈을 벌게 되었죠. 결론. 돈을 벌고 싶다면 당신의 주변을 점검하라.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과 가까워져라. 돈을 벌고 싶다면 이 세 가지를 바꿔라. 돈을 버는 건 단순히 운이 아닙니다. 돈을 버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꾸준히 부를 쌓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부터 바꿔야 할 세 가지. 시간 사용 습관, 퇴근 후 시간을 투자하라. 소비 습관, 돈을 벌어다 줄 소비를 하라. 인맥 관리 습관, 돈을 벌 기회를 주는 사람들과 가까워져라. 당신이 이 세 가지를 바꾸면 일 년 후, 삼 년 후, 십 년 후 완전히 다른 인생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볼까요?